하늘에 계신 자가 웃으시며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시편 이 편 사 절 말씀. 우리가 핍박을 당할 때 하나님께서 원수들을 향해 비웃고 계시다는 것을 어떻게 믿을 수 있을까요? 우리 생각에는 마치 하나님과 사람 모두에게 치욕과 조롱을 당하는 것만 같습니다. 하늘에 계신 자가 웃으시며 라는 말씀을 통해 시편 기자는 하나님을 우리의 소망을 일깨우고 강화하시는 보이지 않는 재판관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보살피시는 분은 침착하시며 담대하십니다. 우리는 당황해도 그분은 침착하게 우리를 돌보십니다. 때로 우리는 이리저리 밀려다닐지라도 그분은 흔들리지 않고 앉아서 의인이 영원히 요동치 않도록 붙잡아 주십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행사는 볼 수 없는 것이어서 천국에 있지 않으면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고난이 닥쳤을 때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소망을 가지고 그 모든 것을 이겨낸다면 하늘에 계신 분을 영접하게 되어 믿음과 소망으로 안식을 누릴 것입니다. 이렇듯 우리는 모든 불행이나 세상의 염려를 쉽게 이길 뿐만 아니라 웃으며 극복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난밤도 모든 위험과 해로부터 저를 지켜주심을 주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죄와 모든 악으로부터 지켜주십시오. 저의 모든 생각과 삶이 진정으로 주님을 흡족하게 하기를 원합니다. 이제 제 몸과 영혼을 주의 손에 맡깁니다. 주의 천사가 함께 하심으로 악한 자가 지배하지 못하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